자, 지도 등록에 대해서 잠깐 세팅해 볼게요. 자, 키워드 수집이 만들어졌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세팅을 해야 돼요. 그죠? 세팅할 때는 가장 먼저 거점, 즉 오프라인에 같은 경우는 가게잖아요. 가게. 가게의 위치, 위치를 알려줘야죠. 그래서 위치를 알려주는 그 단계입니다. 제가 책을 쓰는 시점만 하더라도 그 지역 내에서 키워드를 검색하면 학원 정보가 없었어요. 웬만한 지역들은. 거기에 인테리어업자, 부동산업자, 거래했다, 아니면 과외, 그런 데들만 학원을 알아보려고 엄마들은 검색하는데 학원에 대한 정보는 없고 맨 엄한 정보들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외하는 사람들은 그냥 온라인 마케팅 되게 열심히 한 거죠. 그 당시에는 지도조차도 등록을 안 한 사람들이 정말 많았었어요. 근데 이제는 지도 정도는 다 등록하고 있죠. 근데 이거를 위치만 알려주는 정보로만 쓰기에는 너무나 아깝다는 거죠. 학원 위치를 알아본다는 얘기는 학원을 방문하기 위해서잖아요. 그죠? 그래서 거기를 가기 위해서. 근데 그 전 단계인 저 학원을 가기 위해서 검토하는 사람들은 이 지도 내에서 검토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잖아요. 어, 예전에 제가 지도 통계들을 꽤 오랫동안 본 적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지도를 봅니다. 내부 상세 보기를. 그래서 이 지도 안에를 어떻게 세팅하느냐도 필요한 거예요. 단순히 그냥 위치만 뚝 알려놓고 땡! 이러지 마시라는 거죠. 어려운 일도 아니에요. 몇 가지만 작업하면 되는 건데 그 작업할 때 조금 더 효율을 높이는 그런 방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상위 노출과 학부모님의 선택에 필요한 항목을 충실하게 세팅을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뭐 더 세세하게 있을 수 있지만 제가 보기엔 큰 맥락은 일곱 가지 정도입니다. 사진과 제목, 분류, 대표 키워드 다섯 개, 유입 유알엘, 상세 설명 찾아오시는 길을 충실히 써야 되는데요. 자, 체크 포인트. 지도를 세팅할 때는 썸네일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사진의 주목도를 높여줘야 돼요. 사진의 주목도. 제가 세팅해준 모 학원인데요. 그 학원의 썸네일 이미지입니다. 긍정적인 사진들을 전면에 매치를 시켰어요. 두 번째는 어떤 학원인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해줘라. 이겁니다. 그래서 블로그에서 우리 학원을 홍보하듯이 아니면 뭐 상담할 때 우리 학원 가볍게 설명하듯이 이 안에서도 텍스트로 가볍게 설명해 줄 수 있잖아요. 길지 않게. 그래서 조금 더 설명해 주면 좋겠죠. 그리고 지도 상위 노출의 플러스 요인이 되는 곳을 충실히 작성해야 돼요. 네이버가 로직을 바꿀 때, 블로그의 로직을 바꿀 때 공교롭게도 이 지도 상위 노출이 되는 그 부분도 바꿔버렸어요. 예, 제가 블로그 설명할 때 알고리즘 잠깐 설명드리겠지만 블로그가 그 결정적인 그 변경 포인트가 이천십오 년도 그때거든요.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에 그 C랭크가 발표가 됐었었는데 한동안 그 한 칠, 팔 개월 정도가 블로그에 암익, 암흑기인 시대가 있었어요. 이천십오 년도에.
그 시대 이후가 이제 C랭크 알고리즘이 딱 나오면서 변화, 그 블로그의 변화점이 크게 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이 년 후에 이천십팔 년도에 네이버가 이 차 다이아 알고리즘이라는 것을 발표를 하게 되는데, 그 다이아 알고리즘이 이 지도 상위 노출하고도 연결되게끔 세팅이 됐어요. 시기적으로. 이게 뭘 제가 설명하려고 하냐면 이천십팔 년도 이전에는, 즉 다이아 플러스, 다이아가 만들어지기 전에는 제가 여기에 특정 작업들을 몇 가지만 작업을 해놓으면 지도의 상위 노출이 쉽게 됐었습니다. 왜냐면 주변에 선수들이 없으니까 제가 해놓으면 그냥 일 등 팍팍 꽂혔어요. 근데 지금 블로그도 체류시간, 즉 소비자의 반응을 진짜 컨텐츠를 읽어보는 걸로 검증을 하잖아요. 이 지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비자의 반응을 보고 노출을 합니다. 의도적인 노출이 어려워졌다라는 뜻이에요. 이거는 전문가들 어려워하기 때문에 이거를 굳이 막 올리려고 대행사들한테 불필요한 돈을 쓰지 말라는 겁니다. 대신 지도에 상위 노출을 시키고 싶은 욕구는 점점 강해지잖아요. 그래서 네이버가 만들어낸 게 광고 영역이죠. Place 광고 영역. 그래서 place 광고 영역을 적절하게 활용하시되 우리는 장기적인 측면에서도 그냥 노출시킬 수 있게끔도 끌어올려야 되죠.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세팅을 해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뭘 하는 게 좋냐 좀 살펴보면 그 지도 등록에서 노출의 기준점은 행정동입니다. 즉 주소, 행정동입니다. 행정동. 그 학원이 있는 위치가 기준점이라는 뜻이에요. 어, 이걸 지도 관리를 그 스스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소유권에 대한 관리는 전화번호죠. 그래서 그 전화번호를 갖고 있으면 너라고 인정을 해줘죠. 근데 노출에 대한 기준점은 그 주소예요, 주소. 그것도 행정동. 그러면 이 행정동을 기준으로 해서 어떻게 키워드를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상위 노출에 영향을 준다. 즉 가산점이 존재한다. 그게 제목입니다, 제목. 그래서 제목에다가도 어떻게 써야 될지. 그리고 또 하나는 분류, 분류체계. Smart Store logic이 이 키워드 기반이 아니라 이 분류 체계로 바뀌어버렸습니다. 네이버가 새로운 기준점, 노출의 기준점을 과거의 것은 과감하게 버리고 미래에 새로 도입되는 것들은 새로운 체계를 가지게, 가져가게 되는데 그 새로운 체계에서 어, 기준점이 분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분류, 우리 학원이 수학학원이면 이 분류도 수학학원을 명확하게 지정해 주는 게 가산점의 하나의 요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키워드를 명료하게 다섯 가지를 선정을 해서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앞단에 제가 키워드를 선별을 한 이유도 그게 선정이 되어져 있어야지 그 키워드 중에서 어떤 키워드를 여기다가 쓸 거냐도 판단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키워드를 선정한 다음에 지도 안에서도 이거를 넣는 겁니다. 그리고 충실히 작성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찾아오시는 길이라든지 이런 곳에도 아, 여기에 우리 학원이 어느 어느 건물에 몇 층에 오시면 됩니다. 주변에는 무슨 건물이 있어요. 뭐 이렇게 써주는 것도 하나의 충실한 정보 전달 요인인 거죠. 이렇게 기본적으로 세팅해 놓은 다음에 이 지도가 내 블로그 아니면 소비자들이 이렇게 검색하는 여러 가지 형태 안에서 자꾸만 회자가 된다 라고 하면 이것도 역시 상위 노출로 올라갈 확률이 점점 높아지는 겁니다. 옛날처럼 의도적으로 만들 수는 없지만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충실히 작업을 해줘야 되고, 꼭 이게 아니더라도 이 내용을 충실히 작성을 해줘야지 소비자들도, 즉 학부모님들도 판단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지도에서 보면 어, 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은데, 그러면 두 가지의 액션이 있을 수 있겠죠. 바로 전화를 걸어서 상담을 요청하거나, 내지는 뭐 검색을 해보는 방법도 있겠죠. 그 학원에 대해서. 근데 거기에 블로그가 있으니까 바로 다이렉트로 클릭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클릭을 하게 됐을 때 대부분 어디로 가게 돼요? 블로그의 최신글로 가게 되죠. 소비자들이 움직이는 동선에서 정보를 명확하게 줘야 됩니다. 동선을 줄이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고요. 하여튼 불필요한 작업을 해서 혼선을 주면 이탈할 곳만 계속 늘려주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탈하지 말고 우리 학원의 특장점을 명확하게 보세요라고 킬러 컨텐츠로 연결시켜버리는 작업을 합니다. 이 안에서도. 아마 원장님들 전화 무지하게 받아보셨죠? 대행사들. 지금도 받을 텐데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 즉 이 지도를 처음에 등록하거나 만지게 되면 반드시 전화 오는 곳이 있죠. 저희 네이버인데요. 아니면 네이버 공식 대행사인데요. 다 뻥입니다. 네이버 사칭. 그게 얼마나 피해가 많은지 네이버가 이걸 캡처를 했어요. 제가 그 책을 쓸 때만 해도 이 내용을 제가 넣어놨었거든요. 당시에는 네이버가 공지를 안 했었어요. 강의를 들으신 사람들 중에서 거의 이십, 삼십 퍼센트는 이미 당했어. 당해봤어요. 아마 오늘 교육 들으신 분들 중에도 당하신 분들이 있으리라고 봅니다. 워낙 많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런 대행사들한테 어, 뭐 사칭하는 것에 제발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등학원의 비밀의 저자 정석진입니다. 저에게 컨설팅을 받고 학원이 성장한 사례도 많지만 요즘에는 학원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저를 통해서 가맹하시고 온라인 마케팅을 무상으로 도움받는 원장님도 계십니다. 관련해서 문의가 필요하신 분은 전화 또는 아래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구글 폼으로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